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식이입니다. 자, 요즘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를 보자면 그리 썩 좋은 분위기는 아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시장 분위기와는 다르게 이 개별적으로 정말 강한 상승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있죠. 바로 이 현대무벡스입니다. 자, 현재 의미 있는 이 저항 구간은 뚫어주었지만 이 시원치 않은 모습에 다소 걱정인 우리 주주님들이 좀 굉장히 많이 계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이 현대무벡스가 왜 앞으로도 상승을 할지, 이 단기적으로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저와 함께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중요한 소식이 굉장히 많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이 현대무벡스, 이 현대무벡스는 이 공장, 물류센터의 컨베이어, 자동창고, 물류 로봇 시스템을 깔아서 이 사람이 하던 반복적인 물류 일을 기계가 자동으로 하게 만드는 회사죠. 이 오리온과 삼전, 이제는 한국콜마까지 고객이고, 이는 식품, 전자, 제약 뷰티로까지 고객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넓어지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요즘 현대무벡스가 이렇게 뜨거운 이유는 당연히 이 소식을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죠. 자, 그 소식은 바로 이 559억 잭팟 수주인데요. 이는 실적으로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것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이 현대무벡스가 한국콜마와 잭팟 수주를 따내면서 이 물류 자동화 로봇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이는 작년 매출의 약 16% 수준이에요. 이 실로 어마어마하죠. 이 계약 기간은 27년, 약 3년 동안 매출이 꾸준히 찍힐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주가로만 보더라도 이 11월 초 9,000원 박스권에서 한 달 만에 이 40% 이상 껑충 뛰었고요. 이 심리적인 12,000원 구간도 강하게 돌파해줬습니다. 이는 뭐죠? 맞습니다. 이 심리적인 저항선이 뚫렸다라는 거는 여러분 지붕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붕이. 예, 그러니까 어디까지 올라줄지 모른다라는 게 좀 우리 주주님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겠죠. 자, 그리고 이 로봇, 스마트 물류 안에서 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시총이 약 1.4조, 로봇 업종 평균 PER이 100배 정도잖아요. 그렇게 다 고평가 구간인데 이 현대무벡스는 PER이 약 14배 정도로 명확하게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두산 로보틱스처럼 이 적자를 내는 성장 로봇주가 아니고요. 계속 흑자를 내고 있다라는 점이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기사에서는 24년 매출 전년 대비 27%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245억, 그리고 ROE는 약 16% 예상하고 25년 매출 4천억을 돌파. 이게 제가 항상 텔레그램에서도 강조드리는 이 매출만 커지는 성장주가 아니라 이익과 이 ROE가 같이 올라가는 퀄리티 있는 성장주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무벡스를 좀 얘기하면은 이 잠재 매도 물량 이슈를 좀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죠. 이 최대 주주인 현대엘리베이터가 이 지분을 약 780만 주 매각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이는 시장에 언제든 나올 수 있는 굉장히 부담 있는, 즉 큰 매도 물량이죠. 근데 지금 상황을 보실게요.
이 대형 수주와 이 로봇 산업 정책 모멘텀, 거기에 폭발하는 거래량. 자, 여러분 시장은 현재 이걸 악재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 시선 자체가 차라리 나와 우리가 그 물량 다 받으면서 이 구조적으로 편입할게, 요런 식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즉 overhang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신고가를 찍는다? 이 시장 자체에서 이 회사를 정말 좋게 보고 있다라는 신호예요. 그리고 인건비는 계속 오를 거고요. 인구는 줄고 우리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가 되고 있죠. 이 사람이 하던 반복적인 일은 점점 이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가 대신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건 여러분 이건 필연적 사실이에요. 제가 영상에서도 좀 자주 말씀드리는 거고요. 바로 이 지점에서 뭐 AI, 반도체, 데이터 센터, 그리고 뭐 물류, 공장 자동화가 하나로 연결이 되는데, 제가 항상 얘기가 이 AI가 현재 닷컴 때와는 다른 이유는 실제로 저희의 생활에 있어서 이 AI 로봇은 많이 침투해 있습니다. 또 항상 뭐 엔비디아 같은 칩 이야기만 하지만 실제로는 이 기술을 현장에서 쓰게 해주는 건 이 스마트 팩토리, 뭐 로봇, 물류 시스템 쪽에도 장기적인 돈이 들어가면서 이 현대무벡스는 그 현재 자동화를 담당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또 뭐 외인과 기관이 연말 연초 종목을 rebalancing하면서 들어올 때 유동성이 풀리는 장세에서는 이 처음에 적자 성장주들이 스토리를 치고 나가지만 그 다음 단계에서는 실적이 확실하고 아직 저평가된 성장주로 자금이 이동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지금 현대무벡스가 딱 그 단계에 있고요. 자금이 선호하는 포지션에 들어와 있다라고 여러분이 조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다시 한번 볼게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장기 이평 위로도 이격이 굉장히 크고요. 이 구름대만 보시더라도 정말 명확하게 이 차트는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연히 아래에서 뭐 잘 잡으신 분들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죠. 근데 이 고점에서 뭐 작은 비중이라도 수익 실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냥 난 몰라 물량을 홀딩할래 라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 12,000원 구간을 이렇게 뚫어줬을 때 이 추격으로 따라 붙었던 분들이 다소 당연히 걱정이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적으로 본다면 현대무벡스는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죠. 아직 저평가가 되어 있어서 충분히 더 상승의 여력이 있기 때문에 그냥 들고 있어도 되지만 이거는 제가 선호하는 투자 스타일은 아닙니다. 저는 항상 이 리스크 관리, 대응 이쪽을 신경 쓰는 쪽이고 기다리는 매매를 선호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하락을 한다면 어느 자리까지 그리고 어느 자리에서 평단 조절을 하면서 좀 유연하게 끌고 가볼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딱 보이는 게 이렇게 상승이 강한 추세의 차트들은 당연히 힘이 정말 좋다면 오늘 팽팽하게 싸우고 있는 이 자리 보이시죠? 여기는 전 구간, 전 고점 라인이기도 해요. 이 구간을 지켜주고 오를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현재 이 구간 보이실까요? 여기 이 매물대가 쌓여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대략 뭐 11,300원 구간인데요. 이 저 구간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열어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고점에 계신 분들이요. 이 부분을 뭐 이제 충분히 열어놓고 저 자리에 하락을 한다면 물량을 추가해서 남들과는 다르게 조금 더 유리한 평단을 조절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구간까지 갔을 때 뭐 이제 추가 매수해서 평단 조절을 했는데, 아, 나는 이 물량이 너무 커서 부담돼 하면은 당연히 이 아래에서 잡은 물량은 본전에서 덜어내고 이 위에서 잡은 물량은 그대로 홀딩하면서 이런 식으로 유연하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도 있겠죠. 자, 지금 보시는 거는 TradingView라는 이제 차트를 볼 수 있는 거고요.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이 피보나치 되돌림을 봤을 때 저점에서 고점을 찍어 보신다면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되돌림이 나오죠. 우리가 여기에서 굉장히 많이 보는 구간들이 어딥니까? 이 상승 추세일 때 특히 0.382를 가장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0.5, 뭐 최대 0.618도 보지만, 자, 지금 보시게 된다면 0.382 구간이 제가 얘기한 이 매물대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열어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때 지금 구간에 오기 전 이 상승 때도 보시면은 여기에서 0.618 요 라인을 밟고 지금과 같은 자리에 강한 상승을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382 요 기준, 특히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이 11,300원 요 라인까지는 충분히 열어놓고 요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도 이렇게 저평가가 되어 있기에 나는 그냥 쭉 들고 있을 거야 하는 분들은 그대로 들고 있어도 되지만, 그런 분들은 이 장이 어려워지면 그런 분들은 또 뭐 3년에서 한 5년 정도 고생하셔야겠죠. 이 애초에 내가 이 종목을 들어갈 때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리스크 관리, 어느 구간에서 대응을 하면서 비중을 조절하고 이런 식으로 나만의 시나리오가 있다면 하락장이 오더라도 최소 여러분은 본전권에서 탈출이 가능하고 욕심 없이 매매를 하신다면 꾸준히 여러분 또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처럼 대응 관련해서는 혼자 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부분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대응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현재 정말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시고, 제가 여러분들의 평단을 듣고 시시각각 변하는 주가에 맞춰서 어느 구간에서 비중을 추가해야 되는지, 어느 라인을 크게 이탈하면 안 되는지 다 도와드리고 있죠. 이 대응과 목표가 관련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아래 번호 010-2641-4786, 다시 한번 010-2641-4786 번호로 뭐 간단하게 현대 라고 보내주시면 그에 맞는 대응과 이 현대무벡스의 목표가까지 다 정확하게 알려드리고요. 이 전화가 부담스러우시면 문자 혹은 카톡으로 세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가 직접 운영하는 공부방에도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똑같이 간단하게 현대라고 보내주시면은 공부방에도 당연히 여러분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이 저의 팀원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고 몇몇 분은 뭐 이데일리, 서울경제TV에 직접 출연하면서 종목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오늘의 이슈들과 앞으로 중점적으로 눈여겨봐야 할 섹터와 종목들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요. 보시면 최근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뮨온시아를 종목으로 드리면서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리기도 했죠. 결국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뭔가요? 맞습니다. 수익입니다. 수익.
그렇기에 무료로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고요. 거기에 종목 또 대응 관련까지, 이건 여러분들이 안 들어오면 당연히 손해입니다. 왜죠? 이 방에 들어오신다고 해서 돈을 내야 된다, 뭐 VVIP 방이 따로 있다, 가면 더 좋은 수익이 난다, 이런 헛소리는 일절 없고요. 단지 여러분은 구독과 이 좋아요 이 두 개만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저의 영상과 이 저의 팀원들이 경제TV에 나와 방송할 때 본 방송만 잘 챙겨주시면 됩니다. 나는 뭐 정보방보다는 그냥 종목을 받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달마다 평균 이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께 무료로 드리고 있죠. 자, 이미 11월 달에도 한 번 또 이뮨온시아를 여러분께 히든 종목으로 나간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날짜도 보이시죠? 이 시간까지 다 나와 있는데요. 이 당시에 매수가는 7,000원 이하였고 현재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최고점 16,110원을 기준으로 눌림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을 드리는 히든 종목이다 보니까 이 처음 1차 목표가는 당연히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었고요. 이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은 1차 목표가에서 어느 정도 비중 정리 후 본전 라인에서 손해 없이 정리 혹은 지지 라인 이탈 시 수익 실현한 물량으로 이 평단 조절하는 게 우리 정신 건강에 굉장히 좀 좋은 매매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뭐 제가 정리를 하라고 해도 안 하시는 분들이 태반인 건 저도 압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께 드리는 이 히든 종목은 정말 보수적으로 보면서 이 주요 지지 라인을 밟으러 올 때 거기에 재료까지 탄탄히 받쳐주는 종목을 드리기에 당연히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때 받은 히든 종목으로 매수를 했으면은 두 배, 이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니 정보방에 입장 안 하시고 종목만 받고 싶은 분들 또한 이 010-2641-4786 번호로 제형 종목이라고 적어주시고 보내주시면 제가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히든 종목을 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뭐 한 주에서 두 주 따라가 보시다가 수익이 크게 나는 걸 확인하시면 점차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겠죠. 자, 부담 없이 다시 한번 010-2641-4786 번호로 제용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